네, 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미국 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보트트레이더라고 미국 보트 중고 매물이 올라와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 나와 있는 단가도 현지 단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만약에 직구를 하게 되면 물류 비용하고 각종 세금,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발생할 게 직구 대행비, 그 다음에 기타 수수료, 그런 것들이 붙어서 견적을 한번 받아보셔야 됩니다. 2011년식 Sailfish 237 WAC, 23피트 보트고요. 현재가가 29,995불 이렇게 돼 있네요. 환율이 오늘 틀리고 내일 틀리고 다 틀리기 때문에요. 견적 받는 시점에 따라서 단가는 약간 조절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보트는 트레일러가 없습니다. 거치대에 올려져 있죠. 현지 투축 트레일러는 미국 배는 특징적인 게 무게로 따집니다. 국내 같은 경우는 배 사이즈에 맞추지만, 미국 트레일러는 무게 파운드로 따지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거를 새로 구입을 해서 그 배를 같이 들여오면 트레일러도 한국 형식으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내용을 한번 들여다 볼게요. 야마하 엔진이 달려 있네요. 이게 단가가 배하고 엔진만 있는데 단가가 좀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225마리 야마하 엔진 달려 있고요. 연식이 굉장히 짧아요. 엔진 사용 시간이요. 이게 엔진을 달아놓고 몇 시간 안 탄 것 같아요. 95시간입니다. 새 엔진이에요. 거의. 완전 새 엔진은 아니지만 연식은 2017년식이거든요. 2017년식 225마리 새로 얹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는 2007년식이고요. 자, 실내 사진이 살짝 나와 있죠. 가운데 부분에 테이블도 살짝 올라가 있고요. 시트가 국방색인지 이거 좀 그렇긴 한데 배 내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배 자체가 관리를 잘 한 것 같아요. 내부가 이렇게 깨끗하면 대부분 연식이 있다 보면 2007년식이면 미국 배치고는 굉장히 연식이 짧은 거거든요. 이 정도는 짧은 겁니다. 2002년식, 2000년식, 1999년식 이런 것들은 그냥 배가 아닌 말로 썩음썩음 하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굉장히 깨끗하다. 그 다음에 보시는 매트가 사방으로 둘러져 있고 가운데 테이블이 있죠. 티 테이블이 저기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할 겁니다. <clears throat> 배에 들어가서 좌측면인 것 같은데요.
컨트롤 박스가 있죠. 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수전이 조그맣게 있네요. 컨트롤 박스 밑에 뚜껑이 하나 있는데 화장실이 여기에 묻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미국 특징이 110V가 있죠. 그 다음에 그 배터리 게이지도 하나 달려 있네요. 수전이 달려 있기 때문에 민물을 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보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화면으로 보시기에도 굉장히 깨끗하죠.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뭐 배는 중고배이다 보니 좀 그 지저분할 법도 한데 굉장히 이 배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요거는 이제 밑에 수납 공간, 그 화장실이 묻어져 있지 않네요. 컨트롤 박스 밑에 뚜껑을 연 모습인 것 같거든요. 그냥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뭐 먼지가 좀 타긴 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다 어떤 무슨 용도로 쓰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수납 공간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새는 이제 그 하우스 타입, work 타입이 좀 추세로 바뀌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춥거나 비바람 칠 때 근거리 이동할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 다음에 악조건인 상황에서도 탈출을 할 때 물이 굉장히 많이 튀거든요. 파도가 있으면요. 그럴 때 용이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실 좌현으로 대각선으로 찍은 사진인데요. 예, 확실하게 수전이 있죠. 예, 실내에서도 민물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벽 쪽에 보면은 링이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이게 낚싯대 거치대. 예, 낚싯대를 맨날 들고 다니기 불편하니까요. 여기다가 여기 거치를 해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매트도 깨끗하네요. 예. 뭐 제 개인적인 취향은 색깔은 아니긴 한데 매트도 깨끗합니다. 대부분 이제 이 선실이 있는 공간은 환기를 제대로 못 시키기 때문에 특히 이제 물에 떠 있는 배들은 수분 때문에 문을 딱 닫아 놓거든요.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키면 곰팡이도 안 쓰는데 이 배는 곰팡이도 별로 없는 거 보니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예, 보트 전면부, 실내 전면부를 보는, 예, 벽면도 깨끗하네요. 예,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낚싯대 거치대가 양쪽으로 되어 있네요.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두 개 두 개 해서 4개 정도. 낚싯대를 겹치면은 뭐 8개 정도 이렇게 밀어 넣어서 수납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저 뒤쪽에 마린 오디오도 보이네요. 그 다음에 가운데 뚜껑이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뭐 콘센트인지 콘센트 뚜껑인 것 같기는 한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티테이블이 있어서 사방으로 이제 뭐 추운 날 요 앞에 안에 들어가서 식사도 즐기시고요. 그 다음에 뭐 수상계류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뭐 고객 저기 뭐 손님들 모셔다 놓고 이 안에서 뭐 담소를 즐겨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바닥 보십시오. 깨끗하죠? 예, 뭐 이렇게 누런 뭐 때자국도 없고 이 정도면 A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 뚜껑 있는 아까 수납 공간 그거 거기죠. 근데 이게 높낮이가 조절이 대부분 이런 T테이블은 높낮이가 조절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높낮이 레버는 안 보이기는 하는데 높낮이를 해서 그 왼쪽에 가장자리에 있는 시트 높이를 딱 맞춰서 오른쪽에 시트가 하나 별도로 있죠. 그걸 가운데다가 테이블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그럼 평평하게 되거든요. 그럼 성인 3명 정도는 취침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운전석 조타석 부분입니다. 조타석 부분인데, 예, 여기도 깨끗하네요. <laughs> 관리가 상당히 잘한 것 같습니다. 각종 밑에 스위치, 사이드 마운트, 예, 콘솔 레버 사이드 마운트 있고요. 마린용 핸들, 항해 그 나침반, 레이마린이라는 어탄기가 달려 있네요. 요 어탄기 바닥 지형을 보는 그 소나 그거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린용 무전기도 왼쪽에 하단에 보이고요. 스위치가 마린용 스위치, 오른쪽에는 보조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트림 탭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핸들 옆에 보면 조그맣게 스위치가 하나 있죠. 그 전동 트림 탭 스위치거든요. 요것도 사제로 사면 굉장히 고가입니다. 비싸요. 한 200-300 정도 하거든요. 달려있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선실로 들어가는, 예, 밀폐형 출입문이고요. 시거장치가 돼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막 각종 비품을 거기다 놓고 잠금장치를 해놓으면 굳이 뭐 귀중품을 들고 다니지 않으셔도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왼쪽 보조, 그러니까 이 바깥에는 이제 운전석하고 보조석 시트가 살짝 보이는데 시트도 깨끗합니다. 어디 찢어진데 뭐 누리끼리하게 때탄 데도 없고요. 상당히 좋네요. 이 정도면. 네, 안에서 바깥으로 본 모습인데요. 선장석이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그 저 뒤에 보면 라이브의 생미키통도 살짝 보이네요. 생미키통이 있습니다. 예, 미국에는 생미키통 라이브를 쓰는데 국내에서는 이걸 어창으로 대용으로 쓰시죠. 예, 엔진 카울도 살짝 보이는데요. 선장 의자도 아우 깨끗하네요. 예, A급입니다. A급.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요것도 그 선장 시트는 탈부착이 되거든요. 만약에 이제 뭐 야외 노출로 보관을 해야 된다 그러면 시트를 탈부착해서 선실 안에다 집어넣고 사용할 때만 끄집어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보트 벽면 난간 쪽에도 똑딱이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시트는 다 탈거가 됩니다. 그렇게 쓰시면 햇빛에 짠물에 장사는 없습니다. 햇빛 노출되고 짠물에 많이 노출되면 세척 안 하고 관리 안 하면 다 찢어지고 해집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짠물은 철도 녹입니다. 예, 철도 부식해서 막 녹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항상 바다에 나갔다 오시면은 민물로 세척하신 다음에 될 수 있으면 전자장비 같은 주변에는 이제 뭐 수건으로 닦던가 아니면은 한 30분 정도 그 해가 햇빛에 바짝 말린 다음에 카바를 씌워 놓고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트 후미 쪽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면 예, 중간에 live well 통이 살짝 보이고요. 밑에 전공구 그 문짝 박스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낚싯대 꽂이. 그 다음에 왼쪽에는 <clears throat> 검정색 마개가 돼 있죠. 왼쪽 벽면 살짝 보시면 마개가 돼 있죠. 저거는 이제 그 민물을 쓸 수 있는 그 파이프인 듯 보입니다. 저기다 이제 호스를 꼽고 민물을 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화이트 톤의 벽면 패드가 달려 있네요. 그 다음에 왼쪽 벽면 안쪽에도 낚싯대 수납 공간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닥에는 이제 그 얼음을 채워놓고 물고기를 넣는 공간도 살짝 보입니다. 전면 부분입니다. 전면 부분 특이하게 가운데 부분 그 유리를 개폐가 가능하다. 앞쪽으로 이동할 때 저쪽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그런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젠글라스라고 처마 그 비닐 천막을 두르게 되면 환기창을 열게 되면, 열고 달리고 하게 되게 되면 공기의 순환이 되는 그런 역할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배들은 저 유리가 붙어있는 프레임 자체 굉장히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기본적으로 강화유리를 쓰기 때문에요. 강화유리의 특징이 전면 가운데 부분은 오한마를 쳐도 잘 깨지지는 않습니다. 흠집만 날 뿐. 근데 단점은 모서리 부분에 망치로 살짝 툭 쳐도 툭 깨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러는데 그 외곽은 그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 내구성을 보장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 후미 쪽을 바라보는 모습인데요. 뭐 시트나 이런 외관 상태, 그 다음에 벽면 상태, 매우 매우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뭐 그냥 가져오셔갖고 그냥 추가적으로 이제 뭐 개인 취향에 맞게끔 설치를 뭐 추가적으로 뭐 설치할 거 있으면 설치하고 명의 등록 하셔가지고 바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다. 특징적으로 이 그 엔진이 뭐 부착한 지가 얼마 안 돼 갖고요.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엔진 뭐 2017년식 굉장히 짧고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 사용 시간도 뭐 글쎄요, 100시간도 안 탄 거기 때문에 뭐 달아놓고 얼마 안 쓰다가 기본 테스트만 거치다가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여기 이 사진은 이게 보조석 뒤 후미 쪽이거든요. 바닥에 있는 그 수납 공간이고요. 밑에 물뽕도 하나 보이네요. 여기다 뭐 고기 같은 것도 경우에 따라서 넣고 그 안에 있는 수분이나 물을 빼는 마개도 왼쪽 하단에 보입니다. 실제로는 어창은 아닙니다. 여기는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좌측면, 예, 좌측면을 보여주고 있네요. 뒤에서 봤을 때 좌측면입니다. 보여주는데 아유 깨끗합니다. 벽면 시트도 그대로 살아 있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낚싯대 꽂이, 예, 벽면이 살짝 뚫려져 있죠. 낚싯대를 쭉 안쪽에 빈 공간을 밀어놓고 거기다 딱 거치하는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우 정말 깨끗한데요. 그리고 뒤쪽 후미, 마개, 그 청수테크 마개가 여기 있네요. 아까 그거는 다른 용도인 것 같습니다. 예, 시트 안쪽에 보면 마개 두 개가 돼 있죠. 하나는 바닷물, 하나는 민물. 예, 끌을 수 있는 뭐 민물 마개다. 그렇게 보시면 호스 마개가 여기 뒤에 있네요. 자, 보트를 바깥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상대적으로 깨끗합니다. 예, 이 정도면 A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walk-around 타입이기 때문에 top이 위에 올라가 있고요. 상기 보트를 이동할 때는 컨테이너 박스에다 집어넣는데 top이나 그 다음에 top은 다 탈거를 합니다. 별도로 가져와서 국내에서 조립을 하고요. 엔진 같은 경우도 엔진 오일을, 왜냐면은 배를 옆으로 눕혀서 오기 때문에 엔진 오일 4사이클 같은 경우는 오일을 싹 탈거를 한 다음에 국내 와서 오일을 다시 채워놓고 그 테스트 한 다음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4사이클은 엔진을 눕히면 안 되거든요. 고장납니다. 엔진 오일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눕히면, 예, 고장 유무가 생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면부 사진인데요. 뭐 앙카도 있네요. 예, 뭐 이게 전동 앙카일 겁니다. 이게 큰 닻이 있습니다. 이게 접이식 닻이거든요. 바닥에 고정식 닻 같은 거 기역자를 꺾인 건 바닥에 딱 박히면 안 풀리는데, 이건 접이식 닻 같은 경우는, 예, 보트를 반대 방향으로 가서 당기면 살짝 빠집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트의 닻 같은 경우는 좀 발음이 이상하네요. <laughs> 보트의 앵커 같은 경우는 비상시 사용하는 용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기관 고장이나 만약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떠내려가지 않게끔 앵커를 바닥에 내려놓고 빨리 해경에 신고하면 구조가 용이하다. 바다에서는 표류를 하게 되면 배는 어느 방향으로도 흘러가게 되거든요. 그럴 때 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트 후미 쪽, 아유, 엔진 새 겁니다. 네, 그냥 쓰셔도 돼요. 뭐 100시간도 안 됐으니 거의 새 거죠. 2017년식 225마력 야마하, 예, 25인치 정도 되는, 예, 롱 타입입니다.
프로펠러도 알루미늄 프로펠러 정품이 달려있네요. 전동 트립대에 달려있죠. 저것도 상당히 고가예요. 배 후미 쪽에도 보도 때 하나 없습니다. 수상계류 하는 보트들은 왜냐하면 하단에 특수 페인팅이 발라져 있어도 물 가까이 닿는 것들은 굉장히 배가 지저분해지거든요. 솔직히 이물질이 달라붙고요. 근데 이 배는 상당히 깨끗하다. 거치대에다 올려져 있죠. 근데 이제 요렇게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예. 패킹하는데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외로. 그런데 그러느니 국내에서도 투축 트레일러 살려면 기본 800이 넘어갑니다. 관상부 이렇게 달려 있는 거예요. 알루미늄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느니 그냥 미국에서 새 트레일러를 구매를 해서 배를 얹혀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트레일러는 워낙 튼튼합니다. 예, 튼튼하게 만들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베어링 타이어는 어차피 짠물에 담그고요. 그래서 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중고 트레일러를 수입을 하게 되면 베어링이 노후되는 경우, 그 다음에 타이어가 노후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뭐 비용이 크게 많이 발생 안 하기 때문에 교체를 하고 타시는 게 원칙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225마리요. 엔진 시트가 살짝 보이고요. 낚싯대 꽂이 후미 쪽이죠. 저기 그 꽈배기처럼 되어 있는 거는 엔진을 연결한 케이블을 보호하는 캡이다. 유압장치 시퍼스트 같은데요. 시퍼스트가 미국용이 아닙니다. 저 시퍼스트 국내에서 개발한 그 유압 핸들 장치예요. 그 일반인들은 미국 거 아니냐, 외국 거 아니냐 하시는데 아닙니다. 국내에서 모 기업에서 개발해서 해외 수출하는 대한민국 정품입니다. 자, 오른쪽에도 낚싯대 꽂이를 살짝 보이고요. 아, 오른쪽에 출입문을 찍어 놓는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바깥으로 나가는 출입문도 개폐 형식으로 돼 있죠. 참 견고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미국 배는 워낙 튼튼하고 좀 그 실생활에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선박은 우리나라도 상당히 그 건조 능력이 있지만 레저배 같은 경우는 미국이 1순위입니다. 예, 역사가 오래 길고요. 정확한 시험 테스트로 거치어서 정확한 스펙에 정확한 매뉴얼로 FRP 선체를 제조를 하기 때문에 10년, 20년, 뭐 길게는 30년까지 쓰신다 해도 상당히 견고하게 오랫동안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측면 쪽인데요. 예, 보조석 왼쪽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마린 오디오도 보이고 컵홀더도 있네요. 컵홀더가 두 개씩이나 돼 있네요. 예, 이렇게 이런 이게 편의시설도 잘 돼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도 견고합니다. 뭐 미국 제품들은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네, 디자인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clears throat> 안전에 <clears throat> 전약한 매뉴얼과 안전에 취약한 제품들은 허가가 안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어느 방향인지는 모르겠지만 밑에 격자로 이제 선반 비슷하게 돼 있죠. 요거는 이제 그 태클 박스, 예, 각 소품 태클 박스에 여기 들어가 맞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중고이다 보니 이게 없어진 것 같은데 여기 맞는 걸 찾아서 수납하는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RP 전체 내부 공간이 비어 있으니 요런 편의시설도 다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면은 live well 통이 살짝 보이시죠? 어창 대용으로 쓰십니다. 다음 사진이나 나오실 거예요. 자, 어창 보입니다. 가운데 뒤쪽 홈이 중간에 돼 있죠. 예, 저 파이프는 뭐냐? 파이프를 눕혀져 있는 게 저 파이프를 꽂으면 물은 어차피 강제 순환식이라고 해도 배수 높이까지 올라오거든요. 저 배수 높이를 저게 없으면 물이 바닥에서 맴돕니다. 예, 위에 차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 파이프를 올리면 저 파이프 위에까지 물이 차는 공간입니다. 얼추 봐더라도 25cm 정도 돼 보이는데요. 그 정도 찬다. 광어 팔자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에서는 생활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 live well만 쓰셔도 어창 충분합니다. 방어 빅 게임을 하지 않은 이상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어 빅 게임 하시면은 바닥에 <clears throat> 긴 뚜껑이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있죠. 거기다 얼음을 채워놓고 수납을 하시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사진입니다. 내부 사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기 보트를 구매 희망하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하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왼쪽 상단 보트 직구 신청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각종 정보들이 있고요. 그쪽에서 신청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간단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백호선장이었습니다.